다리 굵어 보여도 날씬해 보이는 바지 코디법. 다리 때문에 바지 고를 때 늘 고민되시죠? 하지만 체형보다 더 중요한 건 핏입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고 오늘은 다리 굵어 보여도 날씬해 보이는 바지 코디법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짙은 컬러, 일자핏. 밝은 색은 부풀려 보이고 짙은 색은 라인을 정리해줍니다. 여기에 일자핏을 더하면 다리가 균형 잡혀 보여요. 특히 네이비나 차콜 컬러가 가장 무난합니다. 두 번째, 두꺼운 원단보다 탄탄한 소재. 얇은 천은 살이 드러나고 두꺼운 천은 부해 보입니다. 적당히 탄력 있는 원단이 다리선을 자연스럽게 잡아줘요. 특히 폴리 혼방이나 스판 슬랙스가 좋습니다. 세 번째, 상의는 밝게, 하의는 어둡게. 시선을 위로 올리면 하체가 슬림해 보입니다. 화이트 블라우스나 베이지 니트에 짙은 톤 바지를 매치하면 비율이 완성돼요. 다리 굵다고 피하지 말고 핏과 색만 바꾸면 누구나 날씬해 보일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배가 나와도 단정해 보이는 바지 조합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면 놓치지 않아요.